어, 근데 오늘 저랑 얘기를 좀 해보시면 옛날에는 우리 제품은 이런 게 이런 게 좋아요. 우리 제품 너는 마법사 도구의 세계 얘기는 들어보셨지 안 보신? 이 비즈니스에서 스토리텔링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유저들하고 가장 소통을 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거든요.
저는 항상 궁금했던 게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.
저라면 지금 두 번째 얘기하신 쪽으로 갈 것 같아요. 엄마들을 대상으로 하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어떤 재미와 어떤 감동이 숨어 있을까? 그거를 찾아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건 가능할 것 같아요.
저 동영상 좀 저기 좀 틀어놓으세요. 하고 아까도 강아지 얘기가 나왔는데 이 회사를 왜 설립해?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잖아요.
안녕하세요. 감자를 비롯한 지역 농산물들을 활용해가지고 저희만의 재미있고 특색 있는 메뉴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나와 유사한 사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 왜 매력적이었을 것 같냐?